목적 마지막입니다. 자, experience. 명사도 되고요. 동사도 됩니다. 동사가 되니까 ed가 붙었겠죠. 그죠? 당신이 경험을 했습니다. Unfortunate, fortunate 그러면 아주 좋은 일이다. 재수다. 돈이 많이 생겼다. 그런 말인데 unfortunate 그래서 안타까운 incident. incident가 조금 낯설 거예요. 이벤트는 알죠? 행사야. 뭔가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 이벤트야. 뭐 남자친구와 여자친구한테 이벤트를 만들어준다. 뭔가 기억에 남을 만한 좋은 일을 꾸민다라는 거죠. 꿍꿍이를 꾸민다는 거죠. Accident는 아는 말이에요. 누가 다쳤어. 교통사고야. 그런 걸 할 때는 accident를 씁니다. 근데 incident라는 건 이벤트도 아니고 accident도 아니에요. 그냥 일이야. 어떤 일이 벌어졌어. 어떤 일이 일어났어 라고 할 때 incident라는 말 씁니다. Accident라고 써버리면 그게 굉장히 누가 다쳤거나 안 좋은 일이라는 뉘앙스를 주는 거고, 이벤트라고 해버리면 뭔가 좋은 일이 있나? 가면 뭐 하나 얻어먹을 수 있나? 이런 느낌을 갖잖아요. 이건 거 저런 거 아니다라는 말로 incident를 말씁니다. 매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고까지는 아니고 그냥 작은 일이야 라고 할 때 이렇게 쓰는 거죠. 내가 뭔가 잘못했는데 잘못한 걸 인정하기 싫을 때 그때 incident 이런 말 씁니다. 그런 일로 해서 result in 뭐라는 결과가 발생했다라는 말이겠죠. Beverage 음료수가 drink라고 쓰면 될걸. 마시는 거 음료수 쓰면 되는데 이런 어려운 말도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세요. Beverage. 음료수가 spilled 쏘이게 된 거겠죠. 뭐뭐 한 거다. 쏟기게 된 거예요. 네 코트 위에. 또 나오네요. Unfortunate 하면 안타까운이 되는데 unfortunately 안타깝게도 the staff 직원입니다. On duty 근무 중인 직원이 at the time 당시에 근무 중인 직원이 did not reflect 반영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의 고객 서비스 정책을 반영하는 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뭔가 잘못했는데 그 사람이 "야, 쟤 하는 거 보니까 이 가게 못 쓰겠는데 나 가면 안 되겠는데 카톡에다 올려버려? SNS 올려버려?" 막 그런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직원이 한 건 우리 회사에서 우리 가게에서 하는 건 아닙니다. 그 직원이 알아서 한 건데 잘못한 거예요. 이렇게 발뺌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we'd like to have you back. 당신을 우리가 다시 모시면 좋겠습니다. 고객으로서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뭔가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쿠폰 하나를 보낸 거죠. For 구분하는 말이네요. 쿠폰 어디다 쓸 건데 구분해 주게 되겠죠. Two free 공짜야. 당연히 공짜지. 실수했으니까 나한테 공짜로 뭘 줘야 되겠지. Entrees 메인 식사입니다. 식사 두 끼를 공짜로 할 수 있는 쿠폰을 보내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어요. 식사가 사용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쿠폰이 사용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쿠폰이죠. 사용될 수 있는 쿠폰이에요. 어디에서? At any 어떤 곳에서나 어디에서나 사용될 수 있습니다. Our five locations. 식당이 다섯 개가 있다는 거죠. 아유, 체인이네, 체인. 유명해. 본점 있고 무슨 점, 성안점 있고 지점 있어. 다섯 개나 있는 거야. 이 다섯 개 중에 any 아무 곳에서나 쓸 수 있는 쿠폰을 보내주겠다. 그리고 식사 두 끼를 할 수 있다, 공짜로.